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경기 울버햄프턴과 루턴타운의 2023-2024 시즌은 1월 23일 저녁 영국 루턴의 케니워스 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띤 경합으로 역사에 남을 것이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경기 초반부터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황희찬이 깜짝 결장이다. 홈팀 울버햄튼은 황희찬이 빠진 뒤 전반기 강세를 유지하는 데 애를 먹었다. 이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 빛을 발하며 중요한 골을 넣었지만 이 경기에서 그는 분명히 컨디션을 되찾지 못했다. 이번 1일 무승부 이후 팀의 포지션은 크게 개선되지 않았다. 울버햄프턴은 현재 1승 1무 4패로 15위, 루턴은 승점 1점으로 조 최하위를 달리고 있다. 한때 빛났던 황희찬은 후반 초반 도어티로 교체됐다. 경기 내내 그의 존재감이 그다지 뚜렷하지 않았고 이는 울버햄튼이 전반전에 어려움을 겪은 이유 중 하나였다. 전반 38분 울버햄프턴의 벨가르드는 강경한 경기 행태로 퇴장당했다. 라커와의 충돌은 벨가드가 자신의 오른발을 사용하여 불필요하게 상대 허벅지를 공격하도록 만들었다. 긴 줄다리기를 한 후 전반전은 0-0 무승부로 끝났다. 울버햄프턴이 전반 추가 시간 슛을 하나도 하지 못한 뒤 백업 선수 황희찬을 그라운드로 불러들였다. 그가 지난 경기에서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울버햄튼은 그를 일찍 교체하기로 결정했다. 울버햄프턴이 득점으로 압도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스코어를 열었다. 후반 5분 네투는 루턴의 오른쪽 측면을 완전히 파괴한 뒤 차가운 왼발 슛을 골로 날렸다. 그러나 루튼은 빠르게 스코어를 평정했다. 후반 20분 모리스는 손으로 골을 넣은 파울을 이용했다. 두 팀 모두 결정적인 골을 노리려 했으나 실패했다. 황희찬은 후반 60분 만에 리버풀과의 경기보다 빠르게 교체됐다. 아쉽게도 황희찬을 탈락시킨 울버햄튼은 이번 우승은 물론 1-3으로 패하기 전 선제골을 터뜨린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도 이기지 못했다.